공포의 위치 추적기. 나는 오늘 위치 추적기를 샀다. 헤, 멋지지? 이게 바로 위치 추적기야. 바로 난 한밤중에 엄청 춥지만 산속으로 가려고 해. 캠핑. 네. 이 트럭을 타고 가야겠어. 흠. 트럭은 꽤 느려. 으아이. 아! 아니, 기차는 왜 이렇게 방해를 하고 난리야. 아니, 빨리 비켜. 어디서 운전하는 사람 방해야. 그래, 내가 비켜준다. 비켜줘. 나는 산속으로 가는 중이었다. 아! 음, 아파. 으이. 그런데 트럭이 고장나 버렸다. 아, 뭐야. 타이어에 펑크 났잖아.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이거 진짜 어떡해. 이게 그 타이어 펑크네. 그런데 아직 연료가 남아있었다. 쿵, 쿵, 쿵. 쑥, 흐, 후. 아, 어떡하지? 안 되겠다. 갑자기 연료가 다 빠졌어. 난 그냥 산속을 걸어서 갔다. 으이, 결국 걸어서 가야겠군. 어, 근데 약간 조금 졸리네. 어우. 또, 으. 아, 안 돼. 운동은 해야 돼. 안 돼. 운동은 해, 해야 돼. 어떡하지? 그, 아, 이걸 어떡하지? 으악, 몰라. 그냥 자. 아이, 다시 일어났잖아. 다시 자야겠다. 콜, 콜, 콜. 다섯 시간 후.
어, 잘 잤다. 쿨, 쿨. 어이, 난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 사실. 아, 위치 추적기로 봐야겠다. 아이, 뭐야, 위치 추적기가 고장나잖아. 버려. 나는 계속 계속 앞뒤를 가고 있었다. 아, 그러다 난 내가 죽었다는 걸 깨달았다. 으악!